국민의힘 국회의원 마흔다섯 명, 그들은 윤석열 관저를 둘러싸고 인간 방패를 자처했습니다. 법은 멈췄고 헌법은 다시 침해당했습니다. 국민과 민주주의가 짓밟혔습니다. 법과 공권력을 향해 등을 돌리고 윤석열의 얼굴만 바라보던 사십오 인의 인간 방패, 이들은 명백한 내란 동조범입니다. 이들은 지금도 국회 본회의장에 앉아 국민의 세금으로 급여를 받으며 법률을 다루고 예산을 심사합니다. 심지어 온갖 수단을 동원해 이재명 정부를 흔들고 개혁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국민의 눈으로 헌법의 이름으로 내란 동조범들에게 책임을 묻겠습니다. 헌법을 무너뜨리고 국민을 외면한 사십오 명의 윤석열 방패들, 민주당이 반드시 끌어내리겠습니다. 저 박찬대, 진짜 박찬대 끝까지 합니다.